여러분, 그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 아들이 화천대유 자산관리 그 회사에서 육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지난 삼월인가 언젠가 그만뒀는데 그때 무려 오십억 원이라는 돈을 받아가지고 그것이 논란이죠. 그러나 곽상도 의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화천대유가 수천억을 지금 배당을 받았는데 그 회사 안에서 자기네들 회사 안에서 그 주는 그 돈에 그 돈에서 근무한 사람에게 주는 그런 배당금하고 성과급하고 어, 퇴직금 아니겠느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게 근본적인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이재명이가 책임을 져야 되지 않느냐. 근본적 시스템, 이런 황당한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게 누구냐. 그 경기지사 아니냐 이런 식이에요. 그 말을 딱 한번 던졌습니다. 사실상 이 곽상도 의원은 자기는 전혀 관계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거기에 있는 김만배 기자 출신, 법조 기자 출신이라든가 거기에 남 변호사는 알지만 그 외에는 자기는 아는 바 없고 어, 전혀 관련 없다. 이 회사 자체가 그만큼 돈을 많이 벌어들였으니까 수천억, 수십, 수천억이나 벌어댔으니까 거기에서 직원들한테, 에? 직원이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 직원들한테 배당금적으로 그렇게 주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말입니다. 그 말은. 그런데 이, 이런 오십억 원을 받은 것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긴급 최고위원회 의원 열고 또 의원총회를 연달아 지금 개최하고 있습니다. 곽 의원의 거취를 지금 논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방침입니다. 이건 도덕적, 윤리적인 측면에서 그렇죠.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는 윤희숙 의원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희숙 의원은 부동산 의혹인데 부동산 의혹 때문에 자기가 의원직을 그만뒀는데 라는 어떤 아들이 이럴 경우에는 도덕성이라는 문제, 이 문제를 위해서 어 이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런 어 소위 윤희숙 어, 벤치마킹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 체류 중인 이준석은 이 중앙일보에 이렇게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곽 의원의 거취 문제를 신속히 정리해야 한다면서 김기현 원내대표에게 가급적 오늘 중 긴급 최고위를 소집해서 이 문제를 논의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의견은 곽 의원 거취 문제를 최고위에서 빠르게 결론 내려 한다는 것이고 이를 김 원내대표에게 전달했다면서 일단은 다른 최고위원들과 논의가 필요하며 내 의견을 기반으로 논의해보라고 한 것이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국민의힘 지도부는 이날 다시 긴급 최고위를 소집을 했습니다.
에, 이날 긴급 최고회의에서 지도부가 곽 의원에 대한 중징계를 의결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어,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 역시 당헌 당규상 최고위 의결을 통해서 품위 유지, 의무 위반을 이유로 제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에, 얘기를 했습니다. 만일 긴급 최고위원회에서 곽 의원의 제명이 의결될 경우에는 국민의힘은 이십칠 일 의원총회를 열어 제명을 확정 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시간이 상당히 긴급을 요하는 그런 아, 시간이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대선이 지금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함으로써 이재명 지사가 이렇게 이재명 지사에 휩쓸려가는 이것을 방지할 수 있고, 이재명 지사의 경기도, 이거는 어디까지나 경기도 성남시, 이 성남시장 이재명 씨 있을 때의 그런 문제들이 에, 에, 전개된 문제들이기 때문에 에, 그쪽의 문제는 그쪽의 문제로 황당하게 풀어야 된다. 황급하게 풀어야 된다. 이런 것이 국민의힘의 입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씨비에스 노컷 뉴스 보도에 따르면 곽 의원 아들 강모 씨는 대장동 그 개발 사업에 특혜 의혹을 받은 화천대유에서 지난 삼월 퇴사한 뒤에 오십억 원을 지급받았다는 겁니다. 화천대유 측은 오십억 원에 대해 퇴직금이었다는 입장이지만 곽 씨의 경력과 급여에 비해서 좀 과하다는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곽 씨는 대학에서 산업디자인, 또 대학원에서는 도시부동산 개발을 전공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유월 달에 화천대유에 입사해서 퇴사하기 전까지 대리직급으로 보상팀에서 일한 바가 있고 월 이백오십만 원 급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배당을 하도 많이 하는 회사니까 수천억 원을 배당을 했다니 그 일이 이익이 낸 데서 이 조그만 회사에 직원이 육 년 있으면 그 정도는 줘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얘기도 시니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돈은 저들이 배당을 그렇게 많이 했고 처먹은 놈들만 많이 처먹냐 이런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일한 사람들, 거기에 있는 직원들도 거기에 따라서 어, 소위 성과급이라든가 이런 게 있지 않느냐. 아, 이런, 이렇게 따진다면 그거는 그럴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있습니다. 많은 그러나 곽상도 의원 측면에서는 이 도덕성보다 윤리성이라는 부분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자식이기 때문에 이제 긴급히 국민의힘에서 어떤 조치를 해야 됩니다. 아, 그거는 뭐 있을 수 있는 얘기고 정치권에서는 더더욱이 그런 부분에 민감하기 때문에 또 더더욱이 국민의힘은 윤희숙이라는 그 아버지가 산 부동산 그것 때문에 자기는 전혀 관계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임을 하고 국회의원을 사퇴를 하고 한 그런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벤치마킹을, 윤희숙 벤치마킹을 해볼 때 에, 곽상도 의원은 일단 중징계, 탈당이라든가 뭐 이런 방식을 밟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에, 이와 관련해서 대선 후보인 그 홍준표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캠프 측이 얘기했는데 이거는 대장동 비리 연루 인사인 곽 의원을 읍참마속하라 라는 논평을 냈습니다. 홍 의원 캠프 여명 대변인은 대변인을 통해서 얘기한 겁니다. 에, 곽 의원은 청와대 민정수석일 때 당시에 아들이 화천대유에 취직한 것 역시 시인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변명의 여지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당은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우리 당 국회의원의 가족이 연루돼서 결단하라 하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 후보 측 역시 아들의 불공정, 부모 찬스로 청년의 분노를 산 장모 국회의원을 선거 캠프에서 내보내고 캠프를 재정비하라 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여대변인은 국민의힘과 당내 경선주자들은 국민의 분노를 대표해서 원팀으로 정권교체 열망을 위해 뛰고 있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집권여당 발 각종 비위와 국민의 공정한 상식선을 벗어나는 행위로부터 떳떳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다고 중앙일보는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의혹의 핵심에 있는 이재명 경기지사를 향해서는 본인의 승인과 관리하에 진행된 대규모 부동산 공공개발 이익 수천억 원이 주머니, 소수의 주머니로 들어간 일이 상받을 일이냐 하면서 치받고 있습니다. 제기되는 의혹은 모두 보수 야당 토건 세력의 비리일 뿐이라고 자신한다면 지금 당장 특검에 임하라. 특검하면, 특검에 임하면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왜 이재명은 특검을 거부합니까? 왜 이재명은 국정조사를 거부합니까? 뭔가 두려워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떳떳하게 특검을 받으면은 결백이 드러날 거 아니냐 이거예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한편 이 곽 의원 아들 곽모 씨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어떤 입장문을 내느냐. 오십억 원은 회사에서 여러 중요 업무를 하며 인정받은 정당한 대가이고 아버지인 곽 의원이 화천대유의 배후에 있고 그로 인한 대가를 받은 것이라는 것은 사실이 전혀 아니다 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이 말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예. 아니 화천대유에서 그만큼 수천억의 이익을 냈는데 그 회사에 몇 명 안 되는 회사에서 직원으로 그런 시기에 일을 하고 이익을 내고 한데 배당을 받는 건 당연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말을 하면 더 할 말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에, 또 얘기가 나온 그 이 건하고 전혀 별개의 건이 이제 홍 캠프에서 나왔는데, 홍준표 의원 캠프에서 나왔는데, 무슨 어, <clears throat> 불공정 부모 찬스로 청년의 분노를 산 장모 국회의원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 저 윤 캠프의 그 상황실장인 노엘 사건을 얘기하는 모양인데, 이 건은 여기에 대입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 건하고 그 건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걸 갖다 뭐 불공정 부모 찬스라니 그게 무슨 말인지는 이해가 좀 안 되지만, 이 여기서 어 그 장모 국회의원을 선거 캠프에서 내보내라, 캠프 재정비하라 이런 것을 같은 국힘에 함께 가는 원팀의 캠프에서 이렇게 상대 캠프를 이렇게 비판하는 것은 그렇게 이뻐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이뻐 보이지 않고 이런 것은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을 내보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